자, 이거 찾아야 되는데 어, 정사면체가 이렇게 있는데 삼각형 여기에 내접하는 원을 여기다 정사영 이렇게 시킨 거죠. 그쵸? 자, 그러면은 이 부분 구해야 되죠. 그쵸? 근데 이 부분은 잘 봐봐요. 여기서 내접하는 원이 에스 원의 근원 있죠? 아, 근원. 내접하는 원이 원래 이렇게 있었을 거예요. 그쵸? 근데 이, 이 부분, 이 부분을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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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보시면은, 이렇게 잘라서, 잘라서 보시면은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? 요 부분은 원래 이렇게 정사영 받기 전, 떨어지기 전에 여기 있던 애들이죠. 그렇죠? 어. 그러면은 얘를 떨어뜨린 거를 몇 배 하면 돼요? 그거를 세 배 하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자, 그러면 얘를 떨어뜨린 거 찾는 건데, 이게 지금 정삼각형이니까 요렇게, 요렇게 하시면은 여기서 여기 몇이야? 여기가 삼이죠. 그쵸? 구십 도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, 여기가 삼십 도죠. 그쵸? 삼십 도. 그러니까 삼십 도면 일 대 이게 일 대 루트 삼이죠. 그쵸? 어, 그래서 여기가 루트 삼. 여기는 뭐야? 이 루트 삼이죠. 그쵸? 어, 그러면은 어, 또 여긴 몇 도냐? 여긴 육십 도죠. 그쵸? 그럼 요 부분, 요 부분, 여기 빨간색 빗금친 거의 절반 부분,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하냐면 이 삼각형에서 삼각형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여기서 빼주는 거죠. 어, 뭘 빼냐면 요 부채꼴, 이 부채꼴 빼는 건데 부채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렇게 되죠. 그쵸? 음, 자, 그러면 이렇게 지워질 거고 이분의 삼 루트 삼 마이너스 파이, 여기가 뭐예요? 요 절반이죠. 그쵸? 그 빗금친 부분은 거기다 두 배 하면 되니까 요 부분일 거예요. 그쵸? 근데 그게 몇 개 있어요? 세 개 있죠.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이쪽에도 있고. 그럼 삼 루트 삼 마이너스 파이가 이게 세 개. 그럼 얘를 밑에다 정사영 때리면 되는데 정사면, 정사면체 이 옆면 이루는 각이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죠. 그쵸? 어. 정사면체의 면과 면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 했을 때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일이에요. 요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돼요. 음. 자, 그러면은 삼분의 일 갖다 곱해주시면 이게 답일 거예요.